환경 음악극 금도끼와 은도끼. 아, 공기가 아주 맑구나. 오늘도 오래 서 있어야 하니 체조를 해야지. 하나, 둘, 하나.
나무 아줌마, 오늘도 날씨가 좋아요.
오염되지 않은 맑은 공기가 상쾌하구나.
네.
어서 여기 내 가지를 잘라가려무나.
나무 아줌마 죄송해요.
아니다. 난 환경이 좋아 금방 가지가 자란단다. 맑은 물과 맑은 공기는 우리를 쑥쑥 자라게 하지.
나무 아줌마 고맙습니다.
그래, 그래, 잘 가라.
마을에 쓰레기를 마구 버려야 해. 여기도 버리고 휙! 저기도 버리고 휙!
늘보야, 쓰레기를 이렇게 버리면 안 돼.
왜 안 돼? 넌 상관하지 마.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리니까 정말 좋다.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리자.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리자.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리면 마을이 더러워져. 늘보야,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버려야지.
내가 아무데나 버리던 내가 웬 참견이야.
늘보야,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리면 환경이 오염되잖아. 그러면 우리가 살기 힘들단 말이야.
무슨 소리야? 난 먹을 것만 있으면 살아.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리자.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리자.
이러면 안 되는데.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리면 물이 썩고 흙이 썩고 공기도 오염된단 말이야.
뭐? 물이 썩고 흙이 썩고 공기도 오염된다고?
그렇다니까.
그래도 난 버릴 테야.
늘보야, 안 돼. 안 돼.
<coughs> 자꾸 기침이 나고 힘이 없고 잎이 자꾸 떨어지네.
나무 아줌마, 어디 아프세요?
왜 이리 힘이 없으세요?
공기가 너무 나빠서 숨도 쉴 수가 없어. 땅이 썩어서 뿌리도 내리지 못하겠어.
나무 아줌마, 어떡해요?
오름아, 나무하러 왔구나. 여기 내 가지를 잘라가거라.
아니에요. 오늘은 그냥 가겠어요.
나는 괜찮다. 나는 가지가 많으니까. 자, 어서 여기.
오늘은 나무 안 할래요.
괜찮다니까.
안 할래요. 어? 어떡하지? 하나밖에 없는 도끼인데 호수에 빠뜨렸으니.
미안하다, 오름아. 산신령님, 산신령님.
누가 날 부르냐?
물에 도끼를 빠뜨렸어요.
누구의 도끼냐?
제 도끼입니다.
이 금도끼가 내 것이냐?
금도끼는 제 도끼가 아닌데요.
그럼 이 은도끼가 네 도끼냐?
아니에요. 제 도끼는 쇠 도끼입니다.
넌 정말 정직하구나. 자, 이 도끼를 모두 가져라.
네? 고맙습니다. 나무 아줌마, 저 마을로 내려가겠습니다.
잘 가라.
쓰레기는 이렇게 버려야 해. 휙! 휙!
늘보야, 안녕.
야, 너 들고 있는 게 뭐야?
도끼잖아. 금도끼, 은도끼, 쇠도끼.
정말이네? 그거 너 거 아니잖아?
선물로 받았어.
선물은 무슨, 너 훔쳤지?
내가 훔친 게 아니라고.
그럼 어디에서 난 거야?
선물로 받았어.
뭐야? 누가 너에게 이렇게 좋은 걸 선물해?
나무하러 갔다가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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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받았어.
뭐야, 정말이야? 그럼 나도 금도끼, 은도끼를 받으러 가야지. 어디야? 빨리 가르쳐줘.
잘 들어. 이 길로 쭉 가다가
가다가
오른쪽으로 짠,
오른쪽으로 짠,
왼쪽으로 짠,
왼쪽으로 짠.
짠, 짠, 짠 하면 거기에는 호수야.
알았어. 오른쪽으로 짠, 왼쪽으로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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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어디 이쯤인데? 오, 여기가 오름이가 선물 받은 호수구나. 어디 그냥 도끼를 빠뜨릴까?
착한 오름이는 이러지 않았는데.
보는 사람도 없는데 그냥 호수에 던져야지. 하나, 둘, 셋!
아이쿠, 산신령 죽네.
산신령님, 제가 나무를 하다가 도끼를 빠뜨렸어요.
오호라, 도끼를 호수에 던져놓. 날 아프게 한 이가 너란 말이지.
오, 이게 아닌데. 금도끼, 은도끼를 주셔야 하는데.
네 도끼는 나의 치료비로 써야겠구나. 그리고 이 쓰레기는 내가 버린 것이니 다 가져가거라.
어이쿠, 산신령님, 제발 제 도끼, 아니 금도끼, 은도끼를 주세요.
그것 보거라. 쓰레기도 아무데나 버리고 너무 욕심을 내면 안 되는 거야.
아이고, 내 도끼, 금도끼, 은도끼. <laughs>
늘보야, 이제 잘 알겠지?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리면 물이 썩고 나무가 썩어서 환경이 많이 오염이 된단다. 맑은 공기와 맑은 물을 먹기 위해서는 우리 모두가 노력을 해야 하는 것이야. 쓰레기를 쓰레기통에 버리고 샴푸를 조금씩 쓰고 일회용품은 되도록 쓰지 않는 것이 좋단다. 깨끗한 환경은 우리가 지켜야 하는 것이야. 늘보야, 알겠지?
네. 이제부터는 쓰레기를 쓰레기통에 잘 버릴게요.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버리자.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버리자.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버리자.